오늘의 영상, 드디어 저희가 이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댓글이 진짜 많았었는데 어떤 거냐면 자동차 엔진 오일을 다 빼고 엔진오일 대신에 물을 넣어서 주행을 오늘 한번 해볼 건데, 이제 차는 준비가 돼 있으니까 제가 이제 물도 준비를 해놨습니다. 어, 어디다 넣어? 여기다 넣으면 돼? 보통 이제 엔진오일 여기다 넣잖아요, 교환할 때. 자, 엔진오일 캡 열어서. 야, 근데 이거 항상 얘기하는 건데 폭발하는 거 아니야? 자, 여기다가 넣어볼게요.
Do I hide?
진짜 미친, 미쳤다, 미쳤어.
Why do I hide? When will I come out of this cave? Don't wanna die, don't wanna leave. Before I show my face.
네, 지금 차에 탑승을 했고 <laughs> 이제 시동 한번 먼저 걸어볼게요. 내가 봤을 땐 금방 꺼질 것 같은데, 물 들어갔는데 이게 뭐 되겠어? 아무리 잔량이 있다 그래도. 어, 시동 걸렸어요. 지금 시동 걸렸고, 증상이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모르겠어요. 이제 당연히 오래 하면 나올 수도 있는데, 제가 한 1시간 정도? 한 시간 정도 주행해보고, 네, 운행 한번 해볼게요. 한번 돌아서 이 안에서. 아직은 뭐 계기판 경고등, 아까 그 엔진오일 다 뺐을 때 엔진오일 경고등 떴었는데 지금 물 넣고 나서 다시 경고등이 사라졌네요. 어씨, 이것도 이상 없는 거 아니야? 물 들어갔는데. 아, 오늘 또 <laughs> 잘못 걸렸네. 잘못 걸렸어. 아, 이거 왜 멀쩡한 거지? 물 세 통이나 넣었는데. 뭐야, 이거 왜 잘 돼, 운행. 아이씨, 아무리 잔량있다고 그래도 이거 왜 잘 되는 거야? 물이 들어갔는데. 내가 봤을 때 <laughs> 아, 이것도 세 시간 각인데. 지금 한 오 분 정도, 오 분 정도 주행을 했고, 아, 속도가 좀 안 나오네요. 알피엠은 많이 올라가는데 속도가 안 나와. 차는 조금 더 떨기 시작했는데 증상이 나오진 않았어요, 아직까지. 당연히 이제 시간이 지나면 고장 나겠죠, 당연히. 어? 차 출력 안 나온다. 차, 어, 꺼, 꺼졌다. <laughs> 야, 꺼졌어! 시동 꺼졌어! 그냥 꺼져버리네. 기름 없는 거 꺼지는 것처럼. 안 돼, 안 걸려. 끝났어. 어? 끝났다, 끝났어. <laughs> 야, 끝났어. 아니, 지금 운행하다가 갑자기 시동이 꺼졌는데, 자, 한번 여기 열어, <laughs> 열어볼게요. <laughs> 어떻게 되지?
어, 터지진 않네. 아, 나 여기 다 맞다. <laughs> 와, 여기 보니까 물하고 엔진 오일하고 섞여서 페인트처럼 됐어요. 지금 느낌이 회색빛에 물하고 아, 섞였네. 여기서 그냥 끝내면 아쉬우니까 한번 빼볼게요. 안에 어떻게 돼 있는지 옮겨서 한번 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갑자기 나올 뻔. 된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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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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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어, 어, 야, 몰라.
어, 튀었어, 튀었어.
나, 야, 아, 씨.
아, 튀었어, 튀었어.
야, 됐어.
아,
야, 뜨거운 물 나오는데? <laughs> 야, 야.
온천?
야, 온수, 온수인데, 온수. 야, 온수가 나오는데? <laughs> 야, 야, 샤워 준비해라. <laughs> 어? 또 우리나라에서 자동차에서 온천수가.
캠으로도 누가 찍어야 돼.
네, 지금 그 엔진 오일, 엔진 오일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다 빼서 저희가 지금 받았는데, 이게 제가 봤을 때는 뭐라고 그래요? 그냥 시멘트? 시멘트처럼 한번 만져볼게요. 우와, 씨, 이거 봐. 우와, 이거 봐. 그냥 시멘트 같아, 진짜. 어, 이거 되게 따뜻하네? <laughs> 어? 아까 뜨거운 물 나와가지고 그냥 시멘트 같은데, 아, 이게 보니까 어쨌든 기름하고 물이잖아요, 지금. 기름하고 물이다 보니까 이거 아래 보이나? 물이 아래 깔려 있어요. 이러니까 차가, 차가 그냥 망가지지. 와, 씨. 네, 오늘은 저희가 구독자님 요청이 굉장히 많았던 엔진 오일을 뺀 상태에서 엔진오일 대신 물을 넣고 주행하면 어떤, 어떤 결과가 나오는지 그 영상을 찍어봤는데, 보신 것처럼 그냥 시동 꺼지고 끝났습니다. 시동도 안 걸려요. 더 이상 안, 이제 끝난 거라 당연히 물이 들어갈 일도 없겠지만 들어가면은 이렇게 보신 것처럼 쉽게 고장 난다. 그런 점만 참고하시면 되고, 저희는 또 다음에 또 말도 안 되는 황당한 실험으로 더 재밌는 소재로 다시 한번 새롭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